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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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이건 자동차 소리가 아니야. 빵 먹고 싶은 내 마음의 소리. 나는 빵이 좋아, 정말 좋아. 아, 빵 먹고 싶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빵미예요. 오늘 샌드위치는 파리그랑, 파리그라상에서 사온 잠봉 뭐더라? 아, 맨날 까먹어. 아, 외우고 있거든요. 제가 영상 찍기 전에 한번 보고 외우는데 이게 또 영상을 딱 치, 키면은 또 까먹어요. 잠봉햄 치즈 포카차 샌드위치. 저 잠봉햄 처음이어가지고 좀 궁금해서 사봤습니다. 되게 그냥 담백한 햄? 음. 햄이 좀 적당히 짭조름하면서 지방, 그 지방 기름진 맛보다는 좀 담백하다라는 느낌이 있어요. 근데 내용물도 내용물인데 요거 라, 야채가, 어, 야채가 맛있다. 뭐지? 선드라이 토마토 같아요. 들어가 있는 건. 말린 토마토?
음, 맛있어.
음흠.
제가 나름 다이어트, 다이어터 영상으로 시작을 하고 또 종종 다이어트에 관한 영상도 올리고 먹방도 영상 올리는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좀 일관성이 없는 채널이었어요. 그래서 댓글로 뭐 다이어트를 하고 있는지, 다이어트는 어떻게 진행 중인지 좀 여쭤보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제가 저번 달부터 이렇게 다이어트에 대한 좀 생각은 내려놓고, 이게 작정을 하고 아 오늘부터 다이어트를 해야지 이러는 순간 더 먹을 게 생각나고 더 식욕을 못 참고 그러더라고요, 심리적으로. 그래서 건강을 생각해서 하루에 한 끼는 거의 밥을 먹고 있고 한 끼는 요렇게 빵으로 먹고 있습니다. 촬영은 빵만, 웬만해서는 빵만 할 것 같아요. 밥보다는 빵 위주로 촬영을 하고 어, 짧게 짧게 짧은 먹방을 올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얘가 생각보다 커요. 손바닥만한 사이즈. 손바닥만한 사이즈의 샌드위치라 지금 반쪽만 먹었는데도, 어, 생각보다 배가 찹니다. 네. 그래도 저는 두 개 다 먹을 수 있어요.
음, 맛있네. <clears throat> 역시 사먹는 샌드위치는
이게 루꼴라인가? 루꼴라의 향인가?
에너지파.
죄송합니다.
자꾸만 생각이 나 못 참겠어. 모두 빵으로 보일 만큼 나는 빵이 좋아. 완전 좋아. 아빵 사러 가자. 초코빵.
제가 또 들고 온 빵은 추이구이 브레드의 해밍턴 브리오슈라는 빵입니다.
맞나?
레밍턴 브리오슈라는 빵이에요. 우유랑 맛있게 먹, 우유랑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우유 리필. 레밍턴 브리오슈는 호주의 클래식한 케이크를 브리오슈화 시킨 메뉴입니다.
말랑말랑 보들보들한 브리오슈에 다크 초콜릿으로 두 번 코팅하고 고소하고 바삭한 코코넛 분말을 넉넉하게 입혀드리는데 참 괜찮은 디저트 빵입니다.
초코빵인 거죠. 초코빵. 초코 향이랑 코코넛 향이랑 두 가지 향이 나는 일단 그런 빵이네요. 잘 먹겠습니다. 음, 속이 되게 부들부들해. 뭔가 버터가 많이 들어간 식빵 느낌? 진짜 부들부들한 빵 느낌. 이게 약간 밀도가 있는데 그렇다고 뻑뻑하지 않고 부드러운?
이 세상 모든 빵 내가 다 먹을 거야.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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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이젠 내 배가 빵빵.